이땅의 주인은 누구인가? 산학교 살대반 지유.
봄.
봄이 되니 데크에 잠바가 널려 있다. 던져두고 놀다가 다 까먹고 그냥 들어간다.
가장 먼저 매화가 피었다. 향기가 좋다. 텃밭에 가면 거름 냄새가 난다. 마스크를 하고 그 안에 매화꽃을 넣었다. 향기 때문에 거름 냄새가 안 난다. 잘못 넣으면 꽃봉오리 가루, 꽃가루가 코에 들어갈 수도 있다. 조심해야 한다.
겨울에는 걸리적거리기만 했던 개나리가 봄이 되니 예쁜 꽃을 피웠다. 개나리는 하늘에 던지면 프로펠러같이 날아간다.
물까치가 고양이 사료를 훔쳐 먹었다. 고양이가 화를 낸다. 이 사료는 내 거야! 물까치가 도망갔다. 고양이는 다시 느릿하게 걷는다. 내가 동물들과 말할 수 있다면 고양아, 사료는 다시 채울 수 있어. 내가 채워줄게. 라고 말하고 싶다.
닭장 아래 축구공이 껴있다. 하얗고 낡은 축구공이다. 바람이 빠지고 칠이 벗겨져 있다. 안 쓴 지 오래된 것 같다.
겨울에는 알을 낳지 않던 닭이 봄이 되니 첫 알을 낳았다. 닭의 첫 알을 현서가 가져갔다. 닭이 뒤뚱거린다. 똥꼬에 똥이 가득하다. 똥꼬만 빼면 귀엽다.
사월의 딸기. 바닥에 자연산으로 열린 딸기는 그냥 따면 안 된다. 밑둥을 잡고 따면 눌려서 딸기즙이 쭉 나와 손에 묻는다. 잘 따려면 꼭지를 뜯어야 된다.
오월 오디. 잘 익은 오디를 우리가 한 개 따면 나무가 흔들려서 한 다섯 개쯤 우수수 떨어진다. 그 옆에 있던 친구가 얼른 주워 먹는다. 실벌레가 하얀 줄을 쳐놔서 못 먹는 것도 있다. 아까워도 애벌레들이 있을 수 있어서 참아야 된다.
앵두나무에는 덤불이 많아서 엄청 조심히 들어가야 한다. 잘 익은 건 우리가 따 먹는 걸 아는지 다 가운데 있다. 아무리 손에 뻗어도 잘 안 닿아서 겨우 따 먹는다.
여름. 배드민턴 대회를 했다. 너무 더워서 구경꾼이 나무 그늘에 숨어서 배드민턴 대회를 본다. 선수들은 오른쪽 코트를 좋아한다. 그늘 때문에 시원해서 더 잘 이긴다.
더운 날 물놀이를 하면 자꾸 데크에 와서 쉰다. 얼음을 먹거나 손선풍기를 빌려서 같이 쓰거나 그것도 없으면 손으로 부채질을 마구 하다가 더 더워진다. 꿀팁은 세수하고 나서 선풍기 앞에서 아 하고 있는 거다.
깡통차기를 할 때 숨는 데마다 모기가 많다. 모기를 열심히 잡으면 소리가 나서 들킨다. 들키기 싫어서 그냥 물린다. 트리하우스에는 사람이 많이 숨어서 모기도 덜 물리고 깡통도 찰 수 있다.
비 오는 날 친구 형들이랑 물길에다가 댐을 세웠다. 물이 지나는 길목에 나란히 세 개나 세웠다. 친구들이 계속 물을 부어서 댐이 무너졌다. 무너질 때마다 속상해져서 모래에다 나무를 모아 쌓았다. 잠깐 버티다가 또 무너졌다.
아무도 없는 학교에서 풀만 자랐다. 다리까지 오던 풀이 허리까지 자랐다. 텃밭에 열매들이 풀 속에 파묻혔다. 길이 사라졌다. 꼬마의 무덤도 사라졌다.
가을.
엊그제까지는 더워서 에어컨 틀자고 했는데 오늘은 히터를 틀고 싶을 만큼 추워졌다. 여름엔 빨리 추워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추워지니 더운 게 그립다.
은행나무. 여름에는 있는 줄도 몰랐는데 가을이 되니 피하느라 바쁘다. 밟으면 은행 냄새, 똥냄새.
은행잎이 떨어지니 아이들이 썰매를 탄다. 미끄러운 은행잎에 썰매를 깔고 내려온다. 다치지 않게 아래에도 은행잎을 깔아놓는다. 흩어지면 다시 은행잎을 모아다 깐다.
우리 학교에 신입생이 들어왔다. 이름은 봄이, 고양이다. 트럭 밑에 숨어서 아침밥만 얻어먹고 쿨하게 퇴장한다. 점심, 저녁은 누구한테 얻어먹을까? 내가 한 발 다가가면 딱 한 발짝만 뒤로 가고 두 발 다가가면 두 발짝 뒤로 간다. 만지고 싶어서 딱 그 거리에서 나만 쳐다본다.
그네를 타면서 좋은 풍경을 보았다. 어제 한 일이 생각났다. 흙놀이를 했던 기억이다. 흙으로 학교 탈출 게임을 만들었다. 오늘도 작은 마당에서 하고 싶다. 기분이 편안, 편안하고 좋았다.
비가 와서 축축한 땅에서 오징어 달구질을 했다. 바지를 걷고 양말도 벗고 한 발로 쿵쿵 뛰었다. 비가 오는 날 해서인가 선을 밟고 두 발로 서도 안 죽고 자꾸 부활했다. 타임머신 반칙이 난무하는데 억울하기보다 너무 웃겼다. 다른 사람들이 웃으니 나도 웃음이 나왔다. 하도 웃느라 목이 쉬었다.
비가 온 뒤 아이들이 오징어 달구질을 했다. 땅이 질퍽거려서 나는 심판을 했는데 가만히 있던 내 바지에만 흙탕물이 튀었다. 오늘 처음 입은 바지인데 더러워져서 슬펐다.
집놀이를 하다가 깜깜해졌다. 서우, 서우가 시작하자마자 죽었다. 감옥에서 살려달라 외쳤다. 서우를 살려주고 살려주려고 몰래 나왔는데 잘 안 보인다. 사, 누가 먼저 나왔는지 모르겠다. 살금살금 다가가다 산유리한테 잡혔다. 여섯 시 십 분인데 벌써 깜깜하다. 몽이 태워준다 했는데 그냥 걸어갔다. 밤에 집을 가는데 가로등 불이 밝았다. 신호등에 초록색과 빨간색이 빛난다. 아파트 단지에 들어가자 완전히 깜깜해졌다.
겨울. 눈이 많이 왔다. 청소도 안 하고 운동장, 텃밭, 작은 마당에서 눈사람, 눈썰매, 눈싸움을 하며 신나게 놀았다. 형과 누나들은 창문을 열고 창틀에 쌓인 눈을 모아 던졌다. 학교 안에 있는 분들은 왜 밖에서 안 놀았지? 진짜 궁금.
일 층 텃밭이랑 이 층 텃밭으로 진을 나눴다. 일 층에 있는 사람들은 썰매를 방패로 쓰면서 올라가고 이 층에 있는 사람들은 썰, 썰매를 타고 내려간다. 장원이 형 등에 몰래 눈을 던지고 썰매를 타고 도망갔다. 장원이 형이 화가 나서 눈을 들고 오는 게 웃겼다. 썰매를 타고 도망가니 못 따라와서 다행이었다.
눈싸움을 하다가 눈덩이를 집었는데 앗, 밤송이다. 손에 밤가시가 찔렸다. 전, 손바닥 전체가 따가웠는데 다, 다행히 가시는 하나만 박혔다. 휴.
눈이 많이 쌓였다. 썰매를 타러 텃밭에 갔다. 눈이 너무 많아서 발이 땅으로 푹 꺼졌다. 언덕을 오르는데 계속 넘어졌다. 막상 올라와 보니 무섭다. 남자애들이 타길래 나도 용기를 냈다. 혼자 타면 슝 미끄러지는데 둘이 타면 부웅 날았다가 떨어졌다. 엉덩이가 아프고 옷이 젖었다. 그래도 재미있어서 계속 탔다.
이글루를 만들고 있다. 처음에는 썰매, 그 다음은 수레, 그 다음은 대야에 눈을 채워 날랐다. 눈을 담을 땐 저 많은 것 같은데 막상 부으면 너무 적어서 허무했다. 몇 번 나르고 나니 허리가 무거웠다. 승원이 형이 미니삽으로 눈산 아래를 파고 건우 형이 천장을 호미로 다듬었다. 건우 형 얼굴이 눈이 계속 떨어졌다. 차가울 것 같았다. 완성된 이글루 안에 들어가니 편안하고 행복했다.
눈이 많이 온 날에 닭이 닭장에서 탈출했다. 그물 끝에 있어서 떨어질 것 같았다. 엉덩이가 눈에 파묻혀서 너무 추워 보였다. 눈오리를 만들어서 옆에 놔주었다. 잘 어울렸다.
눈사람 크게 만들기에 도전했다. 눈을 한 바퀴 굴릴 때마다 몇 배로 무거워졌다. 너무 무거워서 강우를 불러 같이 굴렸다. 바닥에 있는 눈이 붙어서 엄청 커졌다. 눈덩이를 굴리는데 정신이 팔려서 눈사람 만드는 걸 까먹었다. 커다란 눈덩이가 아직도 녹지 않고 남아있다.
애들이 눈사람을 부수면 너무 화가 나서 땅에 남은 눈을 들고 쫓아가 던진다. 녹아서 없어지면 무지개 다리를 건넌 것 같아서 안녕 인사를 한다.